네, 오늘 해볼 거는 이번에 나온 사이퍼 넌 공허 파티로 칠 프로토콜 깨기인데 파티는 이렇습니다. 아케론, 사이퍼, 초구, 페라. 이렇게 파티를 짜면은 유지력이 진짜 개딸리잖아. 그래서 오늘은 회복이 달려있는 트리비 축원이나 쉴드가 있는 테라벅스 축원을 골라가지고 유지력을 한번 높여볼까 생각 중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테라벅스를 해보고 싶긴 해가지고 테라벅스 노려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사이퍼? <laughs> 사이퍼? 괜찮긴 한데 얘 한번 해볼까? 해보자. 회복 관련된 축복들, 방정식들 먹어주면서 나중에 테라벅스 축원까지 가보겠습니다. 어! 가진기물? 공허, 번개, 양자 다 좋아. 이러면은 이거 먹고 페라를 뺀 다음에 불스 넣자. 어. 여기는 어! 이거는 무적의 조합이죠? 체력이 오십 퍼센트 미만이면은 받는 피해 감소랑 힐량 증가하는데 여기다가 어프까지 먹는다? 이거는 팀에 힐러나 탱커가 없어도 체력 유지가 든든하게 됩니다. 당장 먹자. 이제 보스 진입해 보겠습니다.
역
아, 어 이거 하면은 궁 또 차지.
몸과 이름은 사라지게.
이거 한 다음에 와, 데미지 좋다.
죽은 자리는 눈물.
이거 한 다음에 사이퍼 궁 달려보자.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자, 어 죽겠다.
소꿉장난인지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
터지나 터지나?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아리카나 와, 야, 딱 코로 죽였는데? 깔끔한데 그냥? 제가 지금까지는 공허 파티 하면은 무조건 지속 피해밖에 안 했잖아. 근데 이번에는 아케론 넣은 치명타 공허 파티라 이게 처음이란 말이야. 기대 이상이네요. 너무 좋네요. 그럼 이 기세 그대로 쭉 가보겠습니다. 난 뭐야? 미미한 기물? 아, 잠깐만. 아, 왜? 아, 이거 개반데. 아, 아 잠깐만. 아, 아, 저 못 버리냐? 할맛 존나 떨어진다. 이게 뭐야? 아니, 한 칸 만에 이렇게 갑자기 몰아친다고? 억가가? 갑자기 강제 오토 기물이랑 천이백 원을 뺏어간다고? 다시 하겠습니다. 어, 사이퍼 나왔다. 헤헤헤. 아, 방금 강제성 어프랑 다 있었는데 자힐 패키지 너무 좋았는데 든든했는데 아씨, 이걸 리트를 해야 돼? 국병 거래 이 새끼 때문이잖아 방금. 이거 방정식이랑 관련된 거 먹자. 일단 이거 먹고 바꿀게요 이따가. 어, 또 오버클럭 카프락파 나오면 좋으니까. 이거 억가 요소를 아예 먹지 말자. 미묘한 기물이 이딴 거 절대 먹지 마. 미묘한 기물에 진짜 지뢰가 존나 많아요. 진짜 위험해. 어. 여기는 오백 원 먹겠습니다. 오백 원 먹고 방정식 먼저 바꿔. 어, 카프락파 좋죠? 아케론, 사이퍼 다 좋아요. 이제 이것만 좀 굴려. 어, 처치 재행동 나쁘지 않은데 좀 끌리는데? 기술 다 털고 들어가자.
흘러 과거에
아! 싸가지 마라.
어.
아! 아!
같이 하는 거 맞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어, 나이스. 아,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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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아, 야, 이거 좀 차이가 보이죠? 아까는 자힐 있어가지고 든든하게 깼는데 지금은 좀 각박해. 내가 죽기 전에 죽여야 돼. 여기는 피해 분담 먹자. 이거 먹고 사건 가자. 여기는 예정대로 밤 증가 먹고 다음에 테라복스 축원 노려보겠습니다. 매 실수 응 안해? 응 안해? 응 허접이죠? 개쉽죠 그냥?
생명 자체가 하나의 수수께끼지.
제발 나와라예 나와라요. 아! 아, <laughs> 아 든든하다. 기가병 나왔다. 자힐 나왔다. 먹어주겠고 축원은 테라복스 먹어주겠습니다. 이거 먹고 실드 무한 리필 가보겠습니다. 여기 뭐 환락 있나? 환락, 번식, 지식.
아,
응, 꺼져라 그냥. 자, 전환 가자. 근데 이걸로 될까? <laughs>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이게 마지막인 것 같죠?
출발할 시간이야.
야, 어떻게 정예보스 하나를 못 잡냐?
인도하지.
좀 심각한데? 조금만 더 분발해보자. 아, 십 원 꼬라지. 아, 십 원! 아! 아, 나. 어, 아, 잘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아, 좋아. 그리고 이거 전투 한번 가야 돼. 축복이 너무 없다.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쓱싹. 컷. 개꿀맛. <laughs> 축원 강화. 여기는 실드 리필 먹어주겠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지금 돈도 많으니까 돈 다 털자.
냄새를 보면 엄청 큰 녀석인 것 같아.
오백 원 미만으로 안 떨어지면 되는 거잖아? 어, 다행이다. <laughs> 이러면 딱 카프락파까지 완성하고 이 층 보스 가보자. 자, 스바로그네요.
일어나, 과거의 칼날이여.
가보자. 선빵 필승.
적측 데이터 포획마커 활성화.
달려보자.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와, 오, 잘 박힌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거 맞나?
또는 자를 인도하지.
어, 쟁동 최대한 빨아 먹은 다음에 궁 쓰자.
몸도 이름도 사라지게.
좋겠다.
너의 의지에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한 번 더. 그치, 이때 궁 쓴 다음에 또 쟁동 빨아 먹어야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좋았다. 어, 잘, 와! 어, 개잘 박힌다, 데미지. 너무 좋아. 일 페이지 컷 되나?
몸도 이름도 사라지게.
아, 까비, 까비, 까비. 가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자, 일 페이지 컷. 아, 이게 안 됐네. 일 페이지 컷.
일찍 퇴근 다 되나?
빨리라. 좋았다. 반각 한번 싹 걸어주고.
적측 데이터 포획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롤키탱칼. 지금 이게 초고궁이 없는 거야. 근데 데미지가 나름 잘 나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아하하. 아, good. 이제부터 저기 행동할 때마다 디버프가 쌓이죠? 와봐. 야, 야, 테라복스랑 피해 분담이랑 말도 안 된다, 시너지가. 이게 맞아?
지원 투입. 한 번 더.
어, 어, 페라 평타 개쎄. 와, 뭐야, 개쎄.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아, 아. 이름 처치 행동 먹겠죠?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와, 와, <laughs> 졸라 맛있다.
몸도 이름도 사라지게.
이페지 컷! 응, 덤벼, 덤벼, 덤벼. 다른 애 데려가면 아케론으로 딱 깔끔하게 해주면 되겠죠? 응, 해봐. 약점 격파할 거야.
죽은 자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약점 격파. 약점 격파.
타결
어, 안됐네 격파가. 괜찮아, 다른 애가 해줄 거야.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이거 사이퍼 궁으로 마무리 될라나? 추출 쟁로 먹어봐.
떠도는 인도하지.
안됐네? 어, 이거 한번 더 해보고 죽인 다음에 사이퍼 궁으로 마무리해보자.
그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떴다. 어, 쟁동 먹었다. 어쩌라고? 쟁동 먹었다?
출근할 시간이야.
얘 죽여?
몸도 이름도 사라지길.
아, 이게 안 죽었네? 해봐. 죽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띵띵띵띵띵 띵띵. 아!
지원 투입.
낮이다. 좆됐다. 괜찮아. <laughs> 띵띵띵띵띵. 아! 띵띵띵띵띵. 쉴드 있죠? 반각 있죠? 반각 넣을 거죠?
적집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응, 해봐, 해봐. 그래, 죽어, 죽어. 가자, 가자. 넌 뒤졌다. 넌 뒤졌다. 자, 현재 천오백만입니다.
소꿉장난은 있어?
달려보자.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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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컷! 이게 사이퍼지. <laughs> 이게 사이퍼고, 에? 쩔라 맛있고. 여기는 다 좋네요. 이거 먹자. 이거 먹고 가는 피해 증가 뻥튀기 시켜보자. 가는 피해 백이십 퍼센트 증가. 공허 나와, 공허. 아! 와, 격특 아케론. 와, 와, 격특 사이퍼. 와, 대박. 기물 좀 볼까? 좋은 거 많을 거 아니야. 아니, 없다고 하네요. 어, fuck you 먹어라. 혹시나 방정식 좋은 거 있나? 방정식. 이건 뭐가 <laughs> 아니, 딱 오버클럭이 뜬다고? 이게 맞아? 여기서 환락 축복 딱 떠주면? 아, 근데 약점 격파 후 쟁동 먹어줘야 돼. 야, 이거 이번에 이 층 전환 전에 방정식 싹 다 먹고 되겠다. 그렇게. 나머지는 이제 바위 결정이 있을 때 최종 피해 오십 퍼센트 뻥튀기 먹어주겠습니다. 우와. 요딴 거 하나 버리고 방정식이 필요한 것들 먹자. 이러면 완성. 어, 오버클럭 완성? 이걸로 이 층 전환 한번 가보겠습니다.
곧 풍우가 몰아칠 거야.
이번에 사이퍼 원기옥 한번 제대로 모아보자. 재밌겠다.
A few moments later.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먹고 싶은데.
날 찾아!
뭐야, 혼자 남았어? 그러면은 왜 해줘야지. <laughs> 자, 현재 일억 사천입니다.
소꿉장난은
깔끔하게 마무리 가자. 에.
여러 사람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
그렇지, 그렇지. 일억 사천 넣어주고.
속았지롱?
아, 개맛있다. 이게 원기옥이지. 지금 뭐 아쉬울 게 없다? 딱 밤 백 퍼센트까지만 만들면 좋을 텐데. 물론 이제 방금 전환 때는 밤이 끝나기 전에 끝나가지고 좋았긴 했는데 삼 층 보스에서 전투가 길어지면은 내가 좀 불리해질 수 있단 말이야. 마지막 추가는 카스 먹자. 카스가 에이치피가 까인 다음에 다음 공격이 이제 최종 피해가 증가하는 거잖아. 근데 저한테 지금 이게 있죠? 궁 쓰면은 모든 아군 에이치피 까이는 거? 예를 들면 카스 추가 먹습니다. 나와. 어, 이걸로 최종 피해 또 또 증가 먹어주고 일단 방정식을 바꿔.
최종 정비 끝. 이걸로 마지막 보스 가보자. 누구냐?
풍우가 몰아칠 거야.
니카도르! 아, 번개 약점에다가 다수 메타죠? 넌 뒤졌다. 자, 그럼 마지막 보스 니카도르 아케론으로 진입해보겠습니다. 딱대 딱대! 딱대 딱대.
도망은 못 가지.
어, 좀 아픈데? 잠깐만. 야, 이거 쉴드 잃으면은 최종 피해 증가 없어지는데? 괜찮겠지? <laughs>
이리 와.
자, 자 일, 일단 가봐 일단.
가만히 계시죠. 좀 드시고 가시죠.
이거 쉴드 잃으면 안 돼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그냥 궁 갈겨봐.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데미지가 어느 정도 다는지 보자. 저 정도? 한 번 더 되겠지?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어, 그래. 확실히 낫다. 오버클럭을 채우자. 헤라랑 초고를 지금 다 써놔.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채워주겠습니다. 그걸로 일 페이지 컷하자. 좋았다. 어, 딱 되라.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약점 격파까지 되면은 좋을 텐데.
보는 자를 인도하지. 지원 투입.
약점 격파하면서 쟁동 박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옳지, 일 페이지 컷. 오케이, 컷! 일 페이지 컷. 일 페이지 컷. 일 페이지 컷. 아, 잠깐만. 어, 어라? 나 이거 테라복스 버프 잃었는데? 잠깐만, 큰일 났는데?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그렇지? 이게 쉴드가 한번 까이면은 바위 결정이 다시는 안 생겨. 최종 피해 백 퍼센트 잃은 거 이거 좀 아픈데?
안녕.
아쉽네.
계속 지체한 안도가 마이너스 이리 와.
어쩌겠냐? 아, 해야지 그래도. 라바. 어차피 그래도 사이퍼 축원이랑 그런 거 있어가지고 나름 잘 됩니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되나? 약점 격파? 올, 오케이, 된다 된다 된다. 자, 이제 힘겹게 했습니다. 약점 격파를. 근데 다음이 문제네. 그렇지? 평타 쳐? 평타 쳐?
도망은 못 가지.
얼씨 추공한 다음에
다 내놔.
이러면 격파 되겠다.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자,
날 찾아.
이러면 완벽하죠, 세팅.
너의 의지일까 길의 의지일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이대로 가보자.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됐다. 평타 쳐봐. 이걸로 먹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그렇지, 잘한다. 와, 오케이, 이 페이지 컷.
적측 데이터 수집 완료.
아직 원콤 날 만한 피가 아니죠? 아, 근데 지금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아니면 못할 것 같아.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네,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자, 극딜 박는다. 이게 내 최선이다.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야, 이거 된다, 된다. 야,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결국엔 내릴 거야.
자, 가자, 가자, 가자. 현재 팔천만 데미지죠?
나는 이제 끝났어.
팔천만 데미지. 한 명한테 꽂아 넣어 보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말하면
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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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는다. 되나, 되나, 되나? 가! 와! <laughs> 이게 도파민이지! 이게 적이 많을수록 사이퍼 궁 데미지가 분산돼가지고 약해지는데, 그래서 적이 소환하기 전에 데미지를 넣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걸로 딱 알맞게 죽였죠? 와, 씨. 진짜 삼 패 스킵은 사이퍼만큼 좋은 애가 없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 그러니까 저번엔 풀돌 비소랑 파티 짜가지고 했는데 이번엔 풀돌 아케론이랑 딱 이렇게 했네. 진짜 존나 맛있다.